안녕하십니까. 방구석 물류 제2편 진행을 맡은 비욘드엑스 김철민입니다. 대담에 앞서서 첫 번째 강의를 해주신 진짜 유통연구소의 박성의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커머스가이 박성입니다. 진짜 유통연구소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관련 유통이나 물류 관련 강의, 컨설팅, 코칭을 하고 있고요. 이전에는 뭐 온오프라인 여러 유통회사를 근무를 하고 물류 스타트업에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뭐 묻는 말에 열심히 한번 대답해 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발표를 해주신 분이죠. micro fulfillment 그리고 딜리버리 서비스를 제공 중인 PLG의 박순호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마이크로 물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물류 스타트업 PLG의 박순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 내용을 보면서 물류 관점에서 바라보는 유통 트렌드.
네. 네.
요즘 말로 하면 유통을 알면 물류가 보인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예. 근데 저는 좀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진짜 유통연구소에서 굳이 물류 영역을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저 같은 물류 전문 미디어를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나와바리사, 죄송합니다.
네네. 네.
예, 상도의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밥그릇 뺏어 먹기죠?
네네.
유통이 왜 물류를 이야기하게 됐는지 진짜 유통연구소를 만들게 된 이야기가 좀 궁금하네요.
네네. 유통이라고 하면 사실 너무나 광범위한 영역이고요. 뭐 사실 물류 그리고 유통의 이제 유자가 이제 같은 유자. 예전에는 소비자 관점에서 유통이라고 하면 흔히 말해서 가게, 매장, 소매점 가서 물건 사오는 여기까지가 사실은 기준이었는데 이게 이제 온라인, 모바일로 넘어가면서 내가 매장에 가지 않고도 물건을 살 수 있고 내가 안 갔으니 내가 안 간 만큼 누군가는 와야 되잖아요. 그 오는 게 이제 배송 서비스, 물류 영역이 된 거죠. 자연스럽게 고객들은 내가 상품을 사면 그 상품이 어떻게 나에게 올까를 사는 것만큼이나 오는 것, 거의 1대1 비율로 중요해진 거죠. 저도 뭐 사실 제 전문 영역이 아닌 곳에 뭔가 이제 입을 떼는 건 되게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현재 이제 물류 경쟁 상황이나 소비자의 이제 구매 패턴을 볼 때 이런 배송 서비스를 포함한 물류, 그 중에서도 이제 택배와 last mile delivery, 그런 실질적으로 소비자 관점에서 물건을 사고 거기에 따르는 배송, 물류 정도까지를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통회사들이 그런 물류 서비스 어떻게 확보하고 그를 바탕으로 어떻게 고객들을 락인하는지에 대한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까 첫 질문인 진짜 유통연구소를 어떻게 만들었냐라고 하는 게, 보통 유통연구소라는 것들이 대부분 이제 기업 입장에서 만든 거라서 공급자 관점인 경우가 많아서 저는 조금 더 소비자 관점에서 유통 문제, 거기에 따르는 물류 일부를 좀 다뤄볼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진짜 유통연구소에서 만드는 콘텐츠를 비욘드엑스에서도 볼 수 있다는 게 맞나요?
네. 네. 아, 네. 제가 고정적으로는 이제 비욘드 X의 엑스라이터로
더 많은 이야기들은 비욘드엑스 웹사이트를 통해서 진짜 유통연구소의 콘텐츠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대놓고 광고하는 걸 지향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박성의 대표님 마트 출신이시죠?
네.
예, 또 현직에서 경험하셨을 때 이 오프라인 유통에서의 물류와 또 온라인 유통에서의 물류는 조금 다른 차이가 미묘하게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제가 근무할 때 기준으로 보면 오프라인 유통 물류는 사실은 공급사에서 마트 물류센터로 오고 그 다음에 마트 매장까지 오는 요까지가 사실은 거의 대부분에서 끝났던 거고요. 온라인으로 넘어오면서 쿠팡에서도 로켓 배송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까지 플랫폼 입장에서는 물류 배송 서비스는 사실은 관여하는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어차피 입점한 셀러들이 알아서 보내는 구조였고 직매입하는 상품 일부를 그냥 보관 발송하는 수준이었지. 그러다가 이제 쿠팡이 직접 로켓 배송을 하게 되고 물류 서비스를 강화하고, 그게 이제 고객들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서비스가 되면서 이제 온라인 커머스들이 먼저 물류 쪽에 역량을 쏟게 되고, 오프라인 업체들도 온라인화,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배송 서비스를 강화하는 이 전체적으로 물류 서비스가 확대되는 이런 프로세스로 되었죠.
미국에서는 아마존, 중국에서는 알리바바, 한국에서는 쿠팡을 전후로 해서 물류 이야기가 되게 더 풍성해지고 물류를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관심도가 생긴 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저희가 1화에서도 쿠팡 이야기가 좀 나왔었거든요.
네네.
쿠팡 광고 기다리겠습니다.
광고, 후원, 좋아요.
<laughs> 아, 우리 박순호 대표님 오늘도 많이 바쁘신 일정 중에 참여해 주셨어요?
네. 아, 네네네.
최근에 되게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던데 롯데온에서 배송 파트너로 활동하시게 됐다고.
네네. 네네. 네, 1시간 배송 파트너로 네네네.
1시간 배송. 1시간 만에 다 배송하나요?
네, 현재 이제 그런 SKU들만 좀 모아서 근거리 배송으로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 것을 힘을 좀 쏟고 있습니다.
롯데온에서 한 시간 내 배송을 하는데 어떤 것들을 하고 있다.
네네. 네. 저희도 푸드 딜리버리가 메인이고요. 그 이제 중심으로 이제 롯데 마트, 롯데 슈퍼, 뭐 신선식품들도 좀 있고요. 그리고 백화점, 그리고 롭스, 뭐 세븐일레븐 뭐 이렇게 롯데 쇼핑 안에 이제 다양한 이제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브랜드들의 이제 특정 상품들을 좀 모아서 이제 적시 배송에 조금 핏이 맞는 on-time 배송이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적시 배송이 가능한 것들을 좀 네, 저희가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전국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특정 이제 스팟을 중심으로 먼저 진행을 하고 있고, 거기서 조금 의미 있는 데이터들을 좀 만들어 나가면서 전국으로 확장을 하려고 계획을 좀 잡고 있습니다.
대기업 파트너가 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 어떤 인연이 좀 있으셨나요?
롯데 엑셀러레이터에 이제 4기로 선정이 됐었고요. 이게 막상 이제 첫 미팅이 돼서 얘기를 해보니까 사실 기존의 정통 물류라고 하면 배달과는 좀 전혀 다른, 그러니까 배달은 좀 P2P로 좀 움직이는 거고, 물류는 이제 어떻게 보면 한 번에 많은 양을 실어서 이제 라우팅이 되는 구조인데, 전혀 다른 부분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서로의 업무에 대해서 좀 이해도가 필요했고, 그래서 제가 요청을 드린 게, 제가 이 회사의 어떤 부서의 일원으로서 초기 단계부터 같이 기획도 하고 지속적으로 미팅을 하면서 좀 관계를 지금까지 좀 만들어 오지 않았나.
롯데 입장에서는 이 배송 영역을 일종의 마켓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제품도 판매를 하지만 배송과 관련되어 있는 옵션도 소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들어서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좀 느껴지시나요?
네. 네. 아마도 미국에서 이제 아마존하고 월마트의 경쟁 모델을 많이 참고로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프라인 기반의 이제 절대 강자의 한 회사였기 때문에 오프라인을 많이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단순 배송이 아니라 픽업 서비스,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스마트 픽이라는 서비스도 이제 같이 하고 있고, 그래서 많은 부분들을 플랫폼 안에 좀 녹여내려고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 부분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럼 최근에 돈 많이 버셨겠네요. 올해 코로나 때문에 외식이나 포장 음식 배달 많이 늘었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이륜차를 통해서 배송하시는 분들이 사업이 잘 되고 있는 반면에 배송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을 잘 못 찾아서 얼마 전에 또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모 택배사에서 하루에 한 300개, 400개씩 배송을 하시다 보니까 가중된 과로로 인해서 돌아가신 사고가 올해만 총 8분이시더라고요.
네. 네네.
물론 또 공공 분야에 있는 우체국 택배를 포함하면 더 많은 분들의 안타까운 사연들이 좀 있었는데 현장의 실상은 좀 어떤가요?
라이더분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사고 이슈가 있는데, 그 사고가 결국에는 생리 구조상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는 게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건 놔둬야 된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사고는 어떻게든 일어날 수는 있는 거죠.
근데 구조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네, 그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점심시간하고 저녁 시간에만 물량이 있기 때문에, 예, 그 피크 타임에 내가 40개에서 50개 정도를 배달을 해야지 하루 벌이를 이제 충당을 좀 해갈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에이스라고 표현을 하죠.
구조적으로. 네. 피크타임.
이 에이스가 오토바이만 잘 타서 에이스가 아니라, 이제 이게 접수가 올라왔을 때 이 앱으로 빨리 배차를 잘 잡을 수 있는, 아무래도 이제 젊은 친구들이 좀 잘 하겠죠. 그래서 에이스들은 기본 물량을 이제 다 그 주어진 피크 시간에 다 충족을 해가고요. 나머지 이걸 좀 전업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 피크 시간에 물량을 많이 이제 못 하신 거죠.
그랬으면 점심시간 이후 시간, 오후 시간대거나 아니면 저녁 시간 이후 약간 야간이 돼가기 전 그 시간에 또 물량이 있었는데 사실 그때는 이제 음식 배달량이 또 많지 않으니까 대기만 하면서 실제로 물량을 많이 못 가져가는 이런 구조가 있어서 전업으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관심은 있으나 막상 와보니 비 오는 날만 이제 그게 벌이가 되고 그게 이제 곱하기 30일이 되지 않으니까 지금도 뭐 1억을 버니 이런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 기사님들이 좀 허수가 너무 많은 게 하루 이제 뭐 100건을 배달했건 80건을 배달했건 그 다음날 알아놓습니다.
이렇게.
전문 라이더들도.
요즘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라든가 미디어에서 보면 보도되는데 택배 기사님이 한 달에 뭐 5, 600은 뭐 기본이다 이런 식의 기사들도 있고 유튜브에서도 이쪽 서비스로 전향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네. 네. 네네네. 네네. 버시는 분도 물론 계신데 마치 이제 절대 다수의 얘기인 것처럼 지금 포장이 되고 있는 게 좀 문제인 거고.
전체 한 10분 중에 아마 몇 분 정도가 그 정도 돼요.
글쎄 뭐 그거를 수치화까지 저도 해보지는 않았는데 뭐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에이스 분들이 전체 규모 대비 한 10%, 20% 내외이기 때문에 얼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대표님. 그러니까 제가 궁금했던 건 음식 배달이라든가 이 즉시 배송해주는 서비스 영역에 대부분이 운송수단이 이륜차이잖아요.
네네. 네.
정말 이게 수익 모델이 되는가. 사실상 올해는 코로나라는 특수 요인이 있고 앞으로도 코로나는 같이 가는 구조가 되겠지만 이륜차 배송하시는 스타트업이 사실은 수익 모델이 그렇게 쏙 좋지는 않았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올해부터는 우리 물량이 넘쳐나서 수익은 뭐 좋은 반면에 인력 구조는 되게 부족한 상황이고 해서 이쪽 시장으로 벌이를 해보실까, 직업을 가져보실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최근에는 이 젊은 친구들이 이쪽 시장에 관심 많이 갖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진입하기 전에 시장에 대한 구조라든가 수익의 구조 이런 걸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드린 질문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라이더로 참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뭐 많다는 건 저도 뭐 인지를 하고 있고, 안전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시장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막연한 두려움, 참여를 좀 망설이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우리가 창업을 하는 거를 비유를 보면 요식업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주문도 공공배달앱부터 배달의 민족, 쿠팡, 그러니까 주문 채널들은 계속 성장을 하는데 라이더분들은 기존에 계속 하시던 분들만 이제 있는 구조라 계속 이 비대칭이 생기는 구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쪽으로 시장에 들어오면 분명히 이제 뭐 벌이가 되는 부분이 있으나 너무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고 들어오시진 않으셨으면 좋겠고, 뭐 안전이라든지 이쪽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기반 하에 참여를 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왜냐면 벌이가 매일매일 보장이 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쉽게 실망하실 수도 있고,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나오는 뭐 하루에 내가 얼마 벌었어 뭐 이런 것만 보고 허황된 꿈을 꾸고 또 좀 오시기는 주의를 해주십사.
박 대표님, PLG가 올해 몇 년 됐죠?
네네.
창업하신 지?
6년 정도 됐습니다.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사업을 하시면서 좀 재미있는 에피소드, 나 정말 이것까지 운송해봤다.
뭐 제가 배달하면서 좀, 야, 이런 걸 시키구나 라고 이제 좀 생각을 했었던 게, 음식 배달과 함께 약국에 들려서 무슨 약을 좀 사서 오는 길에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같이 사서 이제 세 가지의 주문을 한 거죠. 근데 약국이 걸어서 뭐 몇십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음식을 사서 가는 게 약국에 들렸는데 이제 그게 이제 임신 테스트기, 그 약사분하고 대면하기가 좀 애매한 것들을 이제 좀 주문하기도 하고요.
아, 대면하기가. 아하, 아하.
아, 생각보다 이게 가깝다고 안 시키고 이런 구조가 아니구나.
저희가 봤을 때는 아, 이런 것도 배달이 될 정도로 과거에 아주 전통적인 오프라인 영역에 강세를 둘 수밖에 없었던 거. 예를 들자면 휴대폰 개통, 배달 품목 중에 앞으로 이 배송 상품화 될 수 있는 것들이 어디까지 어떻게 진화가 될지 전 되게 궁금하거든요.
배송 배달 서비스의 한계점은 사실은 없지 않나. 이런 게 나올 거다라고 예측하는 것보다 그냥 누가 하면 하는 거고 고객이 요구하면. 예전에는 이 배달 서비스가 말 그대로 서비스였단 말이죠. 그냥 중국집에 짜장면 주문하면 그냥 배달은 무료였던 건데, 지금은 아까 뭐 그런 종량제 봉투 하냐 약 하나 같은 것도 다 비용을 지불하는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뭐 대표적으로 뭐 샌디 같은 스타트업에서는 다른 데서 안 해주면 저희가 해드릴게요 뭐 이런 컨셉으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륜차 서비스, 뭐 사륜차 서비스, 뭐 P2P, 뭐 B2B 배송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아, 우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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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를 고객한테 제공하고 싶은데 거기에 물류를 제공해 줄 수 있냐라고 하면 같이 설계해서 제공해 주는 뭐 이런 형태. 충분히 비용만 지불하겠다는 의사만 있으면 굳이 플랫폼이 아니더라도 당근마켓 요즘 뭐가 올라오냐? 우리 집에 와서 바퀴벌레 잡아주세요. 2,000원. 그렇기 때문에 이 물류 서비스들도 그런 게 한 개, 두 개 올라오고 이 자유도가 늘어난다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뭔가 아, 이런 게 새로 생길 거지 라고 예측하기보다는 어떤 서비스도 다 가능하고, 상품으로 보면 굳이 하나를 꼽자면 가구 쪽이 조금 배송 서비스가 강화되지 않을까. 이제는 가구도 다음 날, 심한 경우 당일 배송 가능한 영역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비슷한 맥락에서 지금까지는 이제 물건, 상품을 이제 배송을 좀 했었는데 사람이 배송되는 이제 그런 익숙해지지 않을까. 뭐 특수한 지역들, 뭐 좀 번화가 중심으로만 좀 활성화돼 있지 대중들에게 아직 맞춰져 있지는 않은 서비스라서 그런 부분에 대한 거부 반응도 많이 좀 없어질 것 같고, 명품 같은 이런 것들도 이제 불특정 다수의 라이더들이 아니라 조금 이제 전문화돼 있는.
소비자층이 달라지면 뭐 지금 배송하시는 문화와는 좀 다른 서비스 수준을 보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변화도 가능할까요?
네. 당장에 이게 뭐 활성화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보험 문제도 마찬가지고 사실 라이더 보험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또 고가의 물건을 하게 되면 유상운송에 대한 또 보험의 이슈도 있고 이래서 아직 개선돼야 되고 보완돼야 될 부분 되게 많지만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시장이 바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먼 얘기는 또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박성의 대표님은 전통적인 유통시장이라든가 온라인 유통까지 다 섭렵을 하셨고, 또 박순호 대표님은 푸드 관련된 프랜차이즈 요식업계 경험도 있으셨을 것
네.
아, 네네.
같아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는 학생분들이 미래에 대한 취업이라든가 혹은 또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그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 좀 전달해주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요.
음, 음.
박순호 대표님,
아, 저는 사실 2015년에 결혼과 창업을 이제 같이
갑자기 영상 편지 띄우시는 건가요?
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여보. 창업에 대해서 이제 다들 좀 걱정도 많이 하는데, 사실 국내에서는 이제 창업을 장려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하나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는 그동안 제가 모아놨던 돈을 조금 결혼하는 그 친구한테 허락을 받아서 예, 이제 좀 투입을 해서 죄송합니다.
결혼 자금.
아무튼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절실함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요. 최근에 아무래도 지원 사업들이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자기 돈을 들이지 않고도 지원을 받아서 창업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젊은 친구들이 너무 돈에 대한 무서움도 좀 모르고 소중함도 모르는 경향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하시더라도 내가 마련할 수 있는 단돈 100만 원, 50만 원이라도 같이 거기에 이제 십시일반 보태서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더 창업에 대해서 좀 절실함도 가질 수 있고 좀 폐업률도 많이 좀 줄지 않을까. 네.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창업을 해야겠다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후배들에게 딱 한 가지만 조언을 해주신다면,
저는 작지만 이제 스타트업 이제 CEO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주장하고 전략을 짜고 고민한 것들이 실제 현실에 반영이 되는 그 희열은 그 어떤 거랑도 바꿀 수 없다고 정말 생각합니다.
창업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그래서 정말 우리 팀원들하고 같이 고민해서 진짜 이 세상에 뭔가가 아젠다 던져졌을 때 그게 진짜 세상에 혁신하는 조금의 역할이라도 하는 게 눈에 보이면 어떠한 것과도 바꿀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입니다.
성공하면 직원분의 덕분이고 실패하면 오롯이 대표의 몫이 되는 거죠.
그러면 창업이 너무 <laughs>
<laughs> 우리 박순호 대표님은 창업을 한 관점에서 아마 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메시지를 던져주신 것 같고, 그래도 창업보다는 취업하려고 하는 학생분들이 더 많지 않겠습니까? 취업자 입장에서 우리 박성의 대표님이 유통 분야에 여러 가지 직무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친구들이 어떻게 관심을 갖고 또 접근하고 또 이런 것들은 좀 준비해서 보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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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하고 싶은 게 확실히 있으면 창업하는 게 좋습니다. 뭐 내가 하고 싶은 게 명확한데 뭐하러 다른 길을 돌아서 가겠습니까마는 이 창업을 한다고 모든 게 되는 건 아니죠. 회사를 내가 만든다고 그게 끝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돈 받으면서 배울 수 있는 게 취업입니다.
회사에 취업을 해서 거기서 경험을 쌓고 실제로 이 조직이 어떻게 구성되고 돌아가는지를 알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물류 관련해서 얘기를 들으면 물류 전문 기업도 있지만 유통사에서도 지금 물류 조직을 계속 키우고 물류가 사실은 핵심 영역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유통사의 물류 담당 파트에 입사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대표님은 스타트업 창업자 관점에서 뭔가 세상에 없던 서비스를 만들어내면 대단한 희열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기존 기업에서도 내가 아이디어를 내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창업을 통해서 새로운 걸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조직이라고 다 꼰대만 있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뭐 스타트업이라고 꼰대 없겠습니까? 어차피 꼰대는 20살 때부터 꼰대였어요. 꼰대가 늙어서 그냥 늙은 꼰대가 되는 거지 나이가 들면서 꼰대가 돼가는 건 아닙니다. 각기 다른 산업군에 있는 회사들도 물류 조직은 다 존재하기 때문에 그쪽에서 경력을 쌓는 것도 또 나름 의미 있고 이후에 창업을 고민하시더라도 저는 일단 취업을 통해서 경험을 쌓고 내가 실제로 조직에 맞는 사람인지 내 아이디어를 실현해낼 의지와 비용이 준비되었는지를 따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방구석 물류 2화 우리 박성의 진짜유통연구소 대표님과 또 마이크로 물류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물류 스타트업 PLZ 박순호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정말 바쁘신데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군산대학교와 비욘드엑스가 함께하는 코로나 극복 프로젝트 온라인 콘텐츠 2화 영상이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방구석.